페이지 30쪽에 기초연습 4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다음과 같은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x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는데 지금 밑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우리 계산하기 조금 불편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8과 4분의 1을 공통으로 하는 밑은 2이기 때문에 모두 밑을 2로 변경해 주도록 할게요. 그럼 8의 x-5제곱은요. 2의 세제곱에 x-5제곱 임으로 분배 법칙 진행해 주시면요. 2의 3x제곱 마이너스 15가 되고요. 두 번째 4분의 1의 x-3제곱은요. 우리 4분의 1을 2의 마이너스 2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? 자, 그럼 분배 법칙에 의해서 2의 마이너스 2x 에 마마 플러스 6이 되겠습니다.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상태 그대로 부등식에 그대로 적용해 주시면요. 2의 3x 마이너스 15제곱이 2의 마이너스 2x 플러스 6제곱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라는 걸 알 수 있네요. 그때 밑이 같음으로 우리 누구만 떼오셔도 돼요. 지수들만 떼와서 부등식 적용해 주시면 되는데 그때 밑이 1보다 큰 증가함수이므로 부등호 방향 바꾸지 않고 그대로 적용해 주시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옆으로 이항해서 정리해 주시면요. 5x가 작거나 같습니다. 누구보다? 21보다. 그때 x 양변 5로 나눠주시면 5분의 21이 되고요. 대략적으로 4. 얼마 얼마가 되네요. 자, 그때 그렇게 되는 뭐를 구하라고요? 자연수 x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0보다 큰 i여야겠네요. 즉 x가 될 수 있는 값은 1, 2, 3, 4로서 몇 개가 되겠구나? 4개가 되겠습니다. 라고 해서 우리 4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.